실대 해야지. 오랜만에 좀 켰는데 본캐 실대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일단 원스토어 가서 저 오늘 쪼꼬코인 좀 사서 또 두 개 뽑아보죠. 배포동원 뽑고 끝내자 이제. 그냥 오늘 배포동원 뽑으면은 이거에서 계승하지 말자. 왜냐면 특훈이 구속 2 들어가 있어가지고 존망했거든요. 그냥 가을 사나이로 남기고 새로 만들어야 돼. 자, 가보자. 진짜 제발 부탁해. 제발 제발 진짜 제발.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다 떴는데 지금 이거만 안 떴어. 뭘 최준석이야. 한 번에 가자 그냥 뽑기. 아, 나 진짜 제발. 나 안 볼게 일단. 나 진짜 이거 안 볼게. 소리만 들을게. 아, 씨발 한 장씩 뽑자. 안 되겠다. 나 한 장씩 뽑아야겠다. 제발 제발. 아, 씨, 타자야. 아, 진짜 안 주나? 진짜 한 번도 안 주냐. 아, 그냥 한 번에 깔 걸 그랬나? 이번에 전준우 채웠네. 진짜 씨댕. 진짜 뜰 때까지 난 절대 안 지른다. 난 이거 절대 20만원 주고 살 생각이 없어. 난 이거 싹 다 질러서 살 생각이 없어요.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 20만원 안 질러도 할 수 있어요. 자, 19등 봅시다, 분들 오늘.
자, 공수교대 7회 말
7회 말 1
아니, 솔직히 오늘 막날인데 방풀은 하지 맙시다.
대영입니다.
뭐 안 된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타자 때렸고
알겠죠? 방풀하면 3대가 고자야 그냥.
공이 빨라서 힘을 싣지
알겠어? 그냥 3대 고자야 그냥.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까지.
아니 그니까 이 옥스프링이 좋은 게 아니야 진짜. 아니 진짜 얘는 그냥 랭첼용이야. 랭첼 딸이야. 이 평범해. 너무 너무 심플해.
이 변화구로 카운트
나이스. 아, 그래? 슬라 S는 상타치예요?
원볼 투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운동하니?
선수 6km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물러섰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1점이면 따라갈게.
타자
1사 주자 없습니다.
가능하지? 야, 이병규 어떻게 파워가 159가 나오지?
이병규 선수입니다. 시즌 5할 홈런 6타 센터 쪽 갑니다.
버그 아니에요 이거? 아이씨, 다행이다. 안 타면 됐어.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4번
벌써 투겨 마렵네.
1사 주자 1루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안타입니다.
아, 몰리네.
네요.
홈에서 득점!
빠른 결단을 내리자. 결단 내려야 돼 이거.
바꾸네요.
롯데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나균안 선수 원볼.
아, 실수. 아, 잠깐만, 이거 미안하다.
빠른 포지션에 있는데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있습니다.
정서가 치지 마봐.
중견수가 잡지 못.
아, 실수. 아, 이거. 아,
세 타자 연속 안타. 2루까지 타석의 7번 타자 박용택
5번 타자
이거 뭐지?
너무
야, 근데 얘도 장난감 많이 만드네. 아닌가? 그냥 이게 좋은 건가?
인데 의도적으로
성능픽인가?
아, 그니까 가사 박용택은 뭐지?
스타트가 안 됐어요.
나 처음 보네?
4구째 4구를 때립니다.
아, 씨.
우중간에 떨어지는 타
아니, 와리 잘 치노.
2루자 홈인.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긍정 마인드로 가야 돼. 오늘 한 판 할 거 아니야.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임병헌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유격수 잡고 1루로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아, 씨발. 아니야, 멘탈 잡아.
9번 타자 선수입니다.
와, 근데 타구 존나 안 가네.
원아웃 타자 첫
오케이. 아니, 조성환 잘 치네. 아니, 민뱅은 못 치는데 왜 조성환은 저걸 치냐.
투수 교체를 하네요.
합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G의 두 번째 투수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당겼습니다.
그렇지!
왼쪽으로 빠져나가.
저도 돼! 간만 익혀, 간만.
주자는 3루에 2루로 있습니다. 1사의 주자는 2명.
너무 정확하게 치는 것보다 몸쪽은 당기고 바깥쪽 밀고.
실점권 상황에
앞쪽에 너무 깊었어요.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빠져나갑니다.
그렇지! 좋았어, 이타죠?
세 타자 연속 안타.
무기력하게 안 지는 모습 너무 좋다.
동작을 만회하는 수 있을지.
지금 마무리 김용수 장타 억지로 침착성 SS 상대로?
3번 김재환 선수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야, 너무 힘 꽉 주고 던지는 거 아니야?
LG 투수 신민호 선수입니다.
새끼야? 에이스 다 쓰네.
초구는 2구째
아, 존나 싸가지가 없네. 아!
스윙.
좋은 볼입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이게 무슨 공인데 방금? 이거 뭔데?
좌측의 파울.
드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게
아, 투심이구나. 아, 공이 존나 신기하게 날아가네.
1and2에서 스윙 삼진 잡아냅니다.
아니, 근데 진짜 투심이 궤적이 존나 신박한데 이거?
4번 박동호 선수입니다. 첫 쳐봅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가는데?
1and 2째 높게 떠올랐습니다.
아니, 공 존나 신기하게 가네.
마운드 옆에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나쁘지 않다. 일단 타격감 기르고 가야지.
이제 잠시 후 기아 타이거스, 롯데자이언츠 두 팀이었습니다.
아, 진짜 뭔데? <laughs> 아니, 유저 없어요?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저격 공부한 사람들 다 저격하네.
안녕하십니까? 잘 갖다 맞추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나이스.
받아쳤습니다. 3루간을 빼는 2구째
잘 참아냈습니다.
아씨, 오케이.
끌려나오다 멈췄습니다.
김지한 나이스. 오케이, 쓰리볼.
높게 들어옵니다.
혼선이 생깁니다.
때립니다.
다 맞고! 안 넘어간 게 기적.
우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이거 원래 넘어가야 되는데 구위 존나 좋네.
세 타자 연속 안타.
역시 제스니.
홈에서 승부! 롯데자이언츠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낮았습니다. 볼 카운트 1-1.
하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활용을 해야 하는 카운트입니다.
가! 그렇지!
5구 때립니다.
제발, 조성환이면 홈까지?
완전히 걸러놨습니다.
돌려? 나이스.
1루 줍니다. 홈으로 송구 들어갑니다.
오케이.
로하스 선수입니다.
안 떠서 안 뜨는데요.
바꾸네요.
못째
내가 걔는 아니잖아.
4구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8삼진으로 아웃.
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연투로에 따라 확인.
3개 홈런 8타점 기록.
했는데요.
아!
쳤습니다. 볼넷 3루 6번 타자 안치홍 스트라이크.
아, 이거 나와!
았는데 안 맞았어요.
땅볼 유도해야 되는데, 이거. 아, 안 뜨네.
이 공을 참아내고 7구째 바깥
할 만한 코스로 들어왔는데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
아, 이러면 좆되는데.
득점권 상황에서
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는 이제
그렇게 느낄 거예요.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쏜살같이 넘습니다. 롯데의 세 번째 투수 구승민 선수입니다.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뻔한, 와, 씨.
센터 쪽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앞선 타석에서 높게 떠오른 타구 중견수 뒤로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그러니까도 상대에게 위압감도 경기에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당긴 타구 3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즌 5할 3푼 3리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통하는 거 힘들어.
센터 쪽입니다.
근데 진짜 솔직히
센 1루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스윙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난 진짜 궁금하네. 어? 그거를 이제 그분이 어?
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끌려 나와줘야 되거든요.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 잡아당긴 타구 날아가는데요.
아, 제발. 아! <laughs> 씨네.
오른쪽에 안타 2루로
아니, 이건 아니잖아. 제발 또 고의사고 해.
자동 고의사구 사인 만루 위기를 맞는 롯데입니다.
아, 이거 원래 정구나 때 교체했어야 됐는데 내가 실수했다.
2구째 잡아당겼습니다. 내려옵니다.
짧은데? 왜 이렇게 시공시장 길어?
좌익수 잡았습니다.
오케이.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나쁘지 않아. 아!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커다란 밀어냈습니다.
아.
로하스가
저 3점 지켰어야 됐는데.
역시 바꾸네요.
한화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한화의 네 번째 투수 구대성 선수입니다.
아니, 아까 거기서 교체 안 한 게 너무 컸다.
초구는 파울 때려냅니다. 원핸드 잡고 앞선 주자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아직 2000점에서 안 떨어지긴 했어. 아, 근데 진짜 마음 먹고 적용하니까 진짜 못 올리겠네. 진짜 존나 빡세네. 진짜 마음 먹고 적용하니까 뭘 하지는 못하겠네. 그냥 따롭네, 씨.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중견수 뒤로 넘어갑니다.
아, 페디야. 아니다, 1점 정도는 괜찮다.
솔로포 최형우 1사의 주자 없 다음 타자
이제 하도 많이 져가지고 내성이 생겼어.
4구 때립니다. 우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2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갑니다.
아씨.
중견수가 잡지 못한 세 타자 연속 안타
너무 잘 쳐맞는데.
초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저격 아닐 수 있어요.
공수교대 7회 말 롯데 공격입니다.
얘도 오늘 마지막 날이라 올라가긴 해야 돼서 저격하려면은 김강현을 안 했을 듯. 강원삼인데 뷰캐넌을 했을 듯.
했습니다만 상당하게
때렸습니다.
자, 가보자. 앙숙.
우중간 펜스 맞고
들어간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들어가자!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들어가지 않으면 볼넷을 내어줄 확률이
일로와, 이 새끼야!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2구 타격
오케이. 잘 뻗었고요.
안타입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오케이, 이거 2루까지 가지? 나이스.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
4구 다 맞춘 타구인데 땅볼 빠져나갑니다.
오케이! 굴려!
홈에서 승부 삼성이 처리합니다.
아, 씨발!
9구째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잡아, 멘탈 잡아.
들어옵니다. 스윙 삼진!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집어넣었습니다.
아, 이거 송구 S구나.
싱커가 들어왔습니다.
어쩐지, 씨. 송구가 너무 빨래줄처럼 가긴 하더라.
받아쳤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바꿔야겠다. <clears throat>
마운드는 이제 정대현 선수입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아, 진짜!
센터 쪽에 안타.
자기 포인트를 잡아놓고 타를 가리지 않고 좋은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조졌네, 이거. 아, 근데 방금 좀 잘 치긴 했는데, 아, 근데 좀.
초구는 볼입니다.
유인구보다는
낮은 공 끌어당겼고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나이스.
8회 말 밀어냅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마운드에는 차우찬 선수입니다.
다음 주에 만들 생각이긴 해요.
없으면 좀 나을 텐데.
잘 맞은 타구인데 안타가 됩니다.
오케이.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멀어요. 됐습니다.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확률이 굉장히
이게 볼이야?
네, 파울입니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모든 야수들 정지!
이 새끼!
담장 넘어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아씨. 야, 이게 왜 볼이야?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수의 노련함에 완전히
오늘 진짜 심판도 안 도와준다. 저걸 볼 판정 내리고 있네.
1사의 주자 홈런을 쏘아 올렸던
투구를 했습니다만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없습니다.
4구 스트라이크
와우, 존나 빠르네.
지금
피치 5구째 160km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초구 때렸습니다.
좀 아쉽긴 해요.
좌익수 처리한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3점차 너무 불안하다. 평소 같으면 모르겠는데 오늘 3점차는 진짜 좀 많이 불안하네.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타임이 요청돼 롯데의 세 번째 투수
덕분에
로아스만 잡아. 거기까지야.
살짝 맞았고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그렇지! 안되겠다. 니 멘탈 긁어야겠다. 이 씨발!
6사의 주자 없습니다.
이 새끼 멘탈이라 보내야지. 내가 오늘 꿀잠 잘 듯.
투수 교체를 하네요.
롯데 네 번째 투수 선수입니다.
개빡쳐가지고 반응 안 하는 거 벌써. 응, 티나.
쪽 빠져나가
아이고, 열심히 본다, 열심히 본다, 열심히 본다. 이악 물고 보내, 이악 물고.
됐어요.
2
아, 3-1이네.
3 and 1의 카운트.
치봐라.
스트라이크 더 들어 6구 타격.
안 치나? 아, 펜스 맞았다, 이거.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돼.
연속해서 볼이 들어가니까 좀 흔들리는 모양입니다.
1사 없는 2명 카운트 6.
아, 잠깐만. 또 시나리오 이상해지네.
다섯 번째 투수 구승민 선수입니다.
야, 스킬로 막아봐.
초제 노라이트 유리하게 카운트가 저 4구째
아니, 이 새끼 노림수 어딘지 모르겠네.
빠졌습니다.
아, 씨.
공에 반응
하면서 풀 카운트까지 몰렸습니다.
나이스.
3루수가 잡아 2루부터 선택해서 아웃.
잘 가! 개새끼야.
이렇게 3아웃 경기 종료.
<laughs>
기가 막힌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아, 포기했는데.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죠.
야, 마지막 개쓴지만 확인해보자. 마지막 개쓴 거 같거든요?
방송 여기서 마치로
맞네, 몸쪽.
잡아당겼고
아이고, 아이고. 지갑 꺼내라, 이씨. 아니, 왜냐면 바깥쪽 던지는 게 좀 정배긴 한데, 한 번 더 꼬았는데, 아니, 한 번 더 꼬는 게 왜 계속 안 통하지? 그냥 국물 패턴으로 던져야 되나? 아, 진짜 한 시간밖에 안 남아가지고, 진짜 지면 진짜 나 운다. 아, 그냥 저격 당하자. 안 잡힌다, 매칭. 아, 나 주차 못했어! 큐 돌려봐, 빨리. 큐 안 가릴게. 게임하자, 같이 하자, 얘들아. 야, 아직 한 3시간이 남았어. 실내 마지막 날까지 3시간이 남았는데, 얘들아, 뭐하냐? 아, 장난치지 말고 빨리 돌리자. 야, 1864점 너네도 있잖아. 빨리 돌려봐. 야, 어디까지 내려가냐? 이거 뭔데? 예? 1764점이요? 잠깐만, 타임. 아, 이거 너무 낮은데? 근데 이거 낮은 점수 매칭되면은 점수 얼마, 어떻게 돼요, 근데? 똑같나요, 근데? 200점 이상 차이 나서 만나서 지면 마이너스 60, 70 된다고요? 솔직히 여기 있는 시청자들이 저 정도 올릴 수 있는 스펙이 있냐고? 아, 그래도 여기 고수 많아, 근데. 아, 됐다.
안녕하십니까, 정우영입니다.
와, 916 이즈 다운 거려보자.
K 받아쳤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Good.
너무 높아요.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 담장 쪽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넘어갔어요.
강한 타구 높게 멀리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오! 너무 세게 쳤네? 미안합니다.
롯데자이언츠가 4타자 연속 안타.
<laughs> 네.
박병호 선수입니다.
아, 흥분해가지고.
시즌 3할 1푼 9리 9개의 홈런.
네, 죄송합니다.
빠른 볼을 어떻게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잡 못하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뭐 생각하는 거지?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
여기까지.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네, 두 번째 투수 나경원 선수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네. 이 친구 잘해요.
스트라이크 타자들이 혼성이 생깁니다.
근데 본인보다 덱 차이 많이 나도 되게 잘 쳤거든. 근데 오늘 좀 별로네. 늘 얘기하지만 근데 컴프야 진짜 컨디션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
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냅니다.
그날 그날 컨디션 곱창이면 진짜
타구했습니다. 원앤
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타격 개말림. 멘탈이랑 그날 운이랑 개스 걸리는 거랑 이것저것
배트를 끌어내기는 너무 멀었습니다.
투투 피치 5구째 2앤2에서 스윙 삼진 보겠습니다.
종합해서 좀. 봐봐, 이런 거 스윙 나오잖아.
강한 타구!
잡았나? 그렇지! 민병헌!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지리네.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시 올라왔다. 오늘 처음 졌다고? 아, 뭘 NC 되게 해. 그냥 달려!
아십니까?
뒤로 가서 하자.
안녕하세요. 7회 초 선두 원볼
KT 위즈의
좋은 볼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아, 진짜, 아, 형님. 아니, 박병호에 뭔 짓을 하셨어요, 진짜.
빠졌습니다.
참 결국은 타자가 속질 어려운 볼을 타자가 냈습니다.
튕기신 것 같은데?
첫 스트라이크를 바깥쪽
어? 제발.
치지 않고 충분히 타격을 할 수 있는 코스로 들어왔는데 그냥 휘둘러 보내네요.
그렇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포크볼 나이스. 어? 아, 들어왔다.
2번 타자 최동호 선수입니다.
하...
3개의 홈런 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게임 여기까지인가? 존나 까비요. 잠깐 눈 좀 감아 보실래요?
승부
살짝 들어가도 될까요? 슛.
날카로운 타구 유격수 잡아냅니다.
오케이. 강정호 나이스. 너무 좋았다.
투아웃. 타석엔 지원 선수입니다.
후.
시즌 5할 2푼 1리
160 안 넣는 애가 없네.
잡아당긴 타구
오케이, 박병호!
박병호가 처리합니다.
나이스 수비. 역시 국거박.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7회 말 롯데자이언츠 타자 정준호 선수입니다.
방금 고영표 만났는데, 아, 또 만난.
10개의 홈런 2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타구 때렸는데요.
아까의 기억 살려.
타됩니다.
연습하고 왔잖아, 지금.
3구째 3구
오케이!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홈에서 득점!
사실 이거 게스 안 했거든요. 그냥 들어올 거라 생각하고 휘둘렀음.
추가 득점 찬스 롯데자이언츠 선수입니다.
정확하게 적중했죠.
시즌 3할 4푼 3리 3루간 빠져나가 4구째 변화구 타격
어, 잘 맞았어. 어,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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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중견수가 잡아 3루주자 태그업 홈에서 승부!
뛰어! 나이스.
3루 공수교대
있는 것이죠.
빠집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3-1입니다.
자, 구승민.
바꾸네요.
마운드에는 구승민 선수 N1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지금 네가 활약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조건이야.
풀카운트로 갑니다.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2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기고 있다. Back-to-back은 아니겠지?
나가거든요.
5구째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아, 잡을 수 있지. 나이스!
중견수 다시입니다. 변화 스윙 삼진 8-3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아, 최고의 버튼.
낮은 공 때렸습니다.
여기까지.
라인 드라이브.
하이타션에서 확실하게 막아줘야 돼. 그래야 뒤에 탈이 없어.
투수 교체를 하네요.
롯데의 세 번째 투수 보겠습니다. 배트 스윙
네가 하고 싶은 투구해.
투 피치
샷! 나이스!
스윙 삼진 8-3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나! 오케이, come on.
롯데 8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아, 엔돌핀 좆대네.
오른쪽으로 멀리 쏘았습니다. 담장 쏜살같이 넘습니다. 담장 쪽 솔로포 조성환.
예?
타석의 1번 타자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
나이스. 역시 사직은 조성환인가? 아니, 이걸 넘긴다고?
직전 타석에 2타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안 끌려 나가죠. 너무 멀어요.
오케이! 완벽했다, 이거.
때렸습니다. 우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아, 이제 성당장 맞아서 못 들어. 오케이, 들어왔다.
세 타자 연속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커피
롯데자이언츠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투수 교체를 하네요.
아! <clears throat> 이닝 삭제당했네.
살짝 빗맞은 타구
아, 그런 채팅 치지 마세요.
지금도 넘겼어요.
아, 님들 그런 채팅 치면 내 유튜브 올릴 때 저거 해야 돼. 아, 그런 채팅 치면은 저거 골라야 된다고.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받아쳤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가을 사나이 박영현은 커터도 달고 있네.
좋은 코스를 커트해내네요.
아, 뭐야, 이거.
센터 쪽 방향인데요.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원래 없어요?
잡았어요.
아, 그래요?
자, 득점 찬스. 좌측인데요.
아씨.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박영현 나오고 타자 전부 다 범타라.
들리면서 맞았어요.
9회 초
커뮤니티 사이에서 현직 프로야구 선수이자 KT에 받은 사실을 작성했다고 했으며
아, 그런 거 올리지 마세요.
왼쪽
박영현과는 팬과 선수
아, 그런 거 올리지 마! 아씨, 분위기 이상해지잖아. 아, 개빡쳤잖아, 로하스 지금.
넘어갑니다. 솔로포 로하스입니다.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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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우익수 갑니다.
오케이.
우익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최혜성 꺼내는 게 맛있긴 한데. 맞으면 바꾸자, 맞으면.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롯데 다섯 번째 투수 초구 때립니다.
아, 진짜 안 돼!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제발.
바꾸네요.
막는다, 마인드.
롯데 여섯 번째 투수 손승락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낮은 공 전준우가 잡아 3구째 3구를 때렸습니다.
제발! 그렇지!
전준우가 처리하면서 3아웃. 이 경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아, 씨, 나 이겼다. 몇 점이야? 다시 돌아왔어요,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판. 진짜 막판이거든요? 그냥 뺄게요.
되졌다, 이씨. 다 들어와, 씨. 누가 안우진 상대할래? 라스트 팡.
후 기아 타이거즈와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솔진이, 오케이. 가보자.
스트라이크가 안 됐어요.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아, 잡아라. 잡을 것 같은데? 와.
민병헌이 잡았습니다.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4구를 때립니다.
패턴이 좀 똑같긴 한데. 나이스.
안타입니다.
바로 교체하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아, 커트도 못해?
2-2에서 스윙! 타자 쳤고
아, 안 돼.
1루에 2루 됐습니다.
늦었어, 방금.
7번 타자 시즌 3할
강민호가 넘길 만한 구위가 아닌데, 이거.
왼쪽
그렇지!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일단 동점, 그리고 2루타.
갑니다. 낮은 공 유격 1루 송구 김철이합니다.
바차. <laughs> 시대.
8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포입니다.
방금도 존나 잘 치지 않았냐? 정확 아니었어요?
초구 낮은 공을 받아 때렸 3루수 잡고 1루로 초구를 때렸습니다.
오케이.
민병헌이 때렸습니다.
아, 쉣. 아, 이거 바꿀까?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했습니다.
나이스!
잡아당기면서 왼쪽 3루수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오! 장군님! 나이스.
9회 초 롯데자이언츠 조성환 선수입니다.
투수가
얘는 체인지 없어요.
잡아당긴 타구 3루수가 처리합니다. 때립니다.
나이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1사 주자 1루 타석의 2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아니, 타서 왔어.
마운드에는 선동열 선수입니다.
아! 아니, 이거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버그 아니에요?
바깥쪽으로
강해야 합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와, 씨.
김원섭이 처리한 타석의 3번
아, 진짜 한 번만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형님, 진짜. 아, 왜 그러세요? 나한테. 아니, 투수 왜 체력이 많아, 그리고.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매수 4구 스윙 삼진 8-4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
아니, 근데 전준호 저거 안 가는 거에서 성 나갔다, 그냥.
9회 말
투수 교체를 하네요.
롯데 두 번째 투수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퍼 올린 타구가 경기를 끝내러 갑니다. 전율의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중계방송 마치겠습니다.
아니, 뭐냐? 아니, 뭐냐. 존나 허무한데? 아니, 뭐냐, 이거. 물론 여기도, 와, 근데 여기 스킬이 좆되긴 하네. 와.
데스 아니었네.
높게 떠오른 타구, 모든 야수들 정지.
아, 폭죽 멋있다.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 넘습니다.
형님, 솔지님 즐거웠겠다.
오늘의 주인공,
꿀잠 잘 듯. 아, 근데 폭죽 보고 자면은 아침 오줌 싸는데. 오줌 쌌으면 좋겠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스가 극.
원래 불 보고 자면은 다음날 오줌 싸잖아. 오줌 쌌으면 좋겠다.